후회해도 소용없는 일인데
잘하네.
무슨 미련 남길래 자꾸 돌아보나요.
이미 깨진 둘, 셋, 넷.
당신이 던져버린 그 사랑이 아파서 몸부림치며 울던 그 나이,
하나, 둘, 셋. 가슴
속에 엉어리 되어 지울 수가 없어요. 이제 와서 어떡하라고.
잘한다. 당신이 버린 사랑 그냥 내버려둬요. 누구를? 나를 나를
돌아보지 마세요.
박수!
당신이 던져버린 그 사랑이 아파서 몸부림치며 울던 그 나이, 가슴 속에 엉어리 되어 지울 수가 없어요. 이제 와서 어떡하라고.
당신이 버린 사랑. 둘, 셋. 그냥
내버려둬요. 나를 나를 돌아보지 마세요. 나를 나를 돌아보지 마세요.
박수! 상호인데 당신을 빼고 서백을 넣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둘, 둘, 셋, 넷. 누구를? 서백. 누구를?
서백을 사모해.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이 서백을 사모해.
헤이! 더 크게! 이밖에 안 되나? 누구를?
서백을 사모해.
헤이, 헤이! 발음 똑바로 안 할래, 진짜 말. 서백 없이는 못 살아. 큰 소리로.
서백 없이는 못 살아.
더 크게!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확실하게!
헤어져서는 못 살아.
헤이!
떠나가면 못 살아.
소!
소리 질러! 이제 제가 어머님들께 보낼게요. 사랑해, 사랑해, 어머님을 사랑해. 이 생명이 마음을 다 바치고 어머님을 사랑해. 헤이 헤이 사랑해. 그러다 들고 있어요. 어머님을 사랑해. 영원히 영원히 변함이 없이 어머님을 사랑해. 어머님 없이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아이 너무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진주중앙시장 엄마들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나 혼자서 못 살아. 떠나가지 마세요. 떠나가면 못 살아. 박수! 하나, 둘, 셋, 넷. 좋다. 좋다. 헤이 헤이. 헤이 눈물로 우리 어머니들 소리 질러!
옛처럼 살며시 잡아온 순간 동아리가 너무나도 안타까워.
인생 끝에 뜨거운 정성 달려서 달려했고 연꽃빛에 서리는 바람 한 방울로 씻은 날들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랑해.
박수! 아이돌이다. 나는 섹시하다. 나는 이십 대다. 나는 오늘 다 죽었어. 가보겠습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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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박수, 헤이, 헤이, 헤이! 빠빠라빠빠. 중간에 웨이브 잘해야 돼요. 준비하시고. 빠라빠 알면서, 알면서. 오, 예! 모른 척 하나 듣고도. 예! 빠밤빠 반짝거리는 당신만 보여. 이렇게 애만 타는데. 요동치는 준비하시고, 요동치는 내 시 어떡하라고? 어떡 파도치는 파도치는 어떡하라고? 다른 건 다른 건 한 번만 한 번 웃어. 웨이브 준비하시고 총무님 너가 웨이브에 녹아버려요. 어떻게 반짝거리는 반짝거리는 당신만 보여. 내 마음도 가버려. 소리 질러.
없을놈의 사랑병에 난 취해버렸어. 자, 박수!
살려줘요, 살려줘요, 나를 살려줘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날 살려줘요, 살려줘요. 그까짓 사랑 때문에 아파하는 바보 같은 날. 고쳐줄 곳은 없나요? 고쳐줄 곳은 없나요? 아이고 힘들어 죽겠다. 세상 뛰려니까 힘들어서 환장하겠다. 그래도 지금이 마지막이니까 너무 다행이고 오늘 음향이 죽여준다. 마지막이라서 그렇지. 자, 정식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나는 트롯계 오뚝이 강유진 인사드리겠습니다. 꽃다발 같이. 언니 사랑합니다. 그때 크루즈 오셨어? 안 왔어? 그럼 다음에 꼭 와. <laughs> 제가 또 너무 방당. 별빛이 다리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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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바람 부는 갈대숲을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쌍꺼풀 수술 쌍꺼풀 수술했어.
그 마음에 전화요. 끊겨 너의 목소리 언제나 내게 언제나 내게 속삭이던 너의 목소리. 오빠도 가자. 흘러간 강물처럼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오늘도 한 번씩 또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아파트. 자, 한 번 더 갈까요? 아이고 힘들어 환장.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영원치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찾아왔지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아파트. 자, 한 번 더. 아무도 없는 아무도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아파트. 당신 걸어왔던 길 고단했던 인생길 이제 아주 조금 편해졌는데 인생은 참 버겁다.
고생 많았어.
고생 많았어. 고생 많았어요.
잘 살았어.
잘 살아왔어. 이 한마디로 담기 부족한 내 인생을 토닥토닥 두드려주던 당신이 그리워진다. 어찌 변명할 수 있을까. 보석 같은 내 사랑 이거 하나만 기억해줘요. 당신은 내 인생의 감사합니다. 고생 많았어, 고생 많았어요, 회장님. 잘 살아왔어. 이 한마디로 담기 부족한 내 인생을 토닥토닥 두드려주던 당신이 어딘가 어찌 돌려갈 수 있을까. 보석 같은 내 사랑 이거 하나만 기억해줘요. 당신은 내 인생의
넘버원!
하루 변치 않을 당신의 사랑 어찌 돌려갈 수 있을까. 보석 같은 내 사랑 이거 하나만 기억해줘요. 당신은 내 인생의 넘버원. 당신은 우리에게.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와.
예, 이제 같이 해야 되다 보니까 무릎이 아프다는 소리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남들도 다 힘드니까. 그러면서 이제 저희들은 보통 행사를 한 이십 분이면 끝나는데 하루에 일곱 시간씩 맨날 연습을 했다고 해보세요. 그러니까 무릎이 남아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더 많이 안 좋아졌고 이제 십이월 이십삼일에 현역가왕이 첫 방송을 했는데 이십삼일 날 팀전을 했어요. 녹화를. 그때 전 떨어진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올라갔니 뭐했니 또 두 번째 날에 또 나오니까 올라갔냐고 그래서 다들 너무 기뻐하시는데 거기에다가 <laughs> 제가 떨어졌다 소리를 못 하겠는 거예요. 한 달 동안 얼마나 속앓이를 했는지 방송이 나올 때마다 티비를 못 보겠는 거예요. 제 자신이 어떻게 비춰질까, 어떻게 편집돼서 나올까 이런 걱정이 너무 커서 그랬는데 다행히도 이제 제작진 여러분들이 좋게 저를 이렇게 포장을 해주셔가지고 어떻게 뉴스에도 나온 가수입니다. 혹시 뉴스 파이터라고. <laughs> 그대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라. 토요일은 밤이 좋아. 그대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토요일은 밤이 좋아. 이 밤은 영원한다. 그리움이 흐르네. 어둠이 내려 외로워하는 눈물이 나는 헤매지마. 별빛이 흘러 가슴 적시는 이 도시는 아름다워. 아쉬움을 두고 떠나가지 마라. 토요일은 밤이 좋아. 모든 연인들이 사랑할 수 있는 토요일은 밤이 좋아. 왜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분위기가 죽어있어? 자, 그건 아니야? 날 두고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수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슬퍼도 이제라도 살며시 다시 두고 간다면 내 마음 너무나 아쉬워. 마지막을 만나서 하는 말 모두가 그렇고 그런 얘기 아직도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돌아서 바로 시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모든 말이 별들도 잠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바보란 그 한마디 지금도 잊지 않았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자, 우리 진주 중앙시장 다 같이 소리 질러! 아니, 오빠 외롭지?
됐습니다, 됐습니다. 제가 오뚝이 하면 어머님들 강유진 해주시고, 진주 중앙시장 백 점짜리 하면 어머님들은 서백 노래교실 해주시면 됩니다. 오뚝이 하면, 그리고 제가 앞에 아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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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서, 서백 노래교실 해주시면 돼요. 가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진주 중앙시장에 우리 오뚝이 강유진 가수님이 오셨습니다. 화이팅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뚝이! 진주 중앙시장 백 점짜리 서백 노래교실로 오세요! 오시라고요. 사랑 몹쓸 병에 살려줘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